또 중앙일보 코디 김정원 부대표님.
와인병도 엄청 싸고 램보도 엄청. 네. 웹 기획 시작을 했거든요. 롱블랙을 보는 건 이 사람은 자기 취향을 알 거. 저희는 이제 long-form article을 어쨌든 생산을 하는 그 회사니까 긴 글을 여전히 계속 가져가겠다. 그리고 블랙은 대신 이제 다르게 만들어 보겠다라는 이제 취지로 롱블랙이라는 그 이름을 잡았고요. 사실상 클릭을 안 하면 읽을 수는 없어요. 돈을 내야지 읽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완전 바닥에서 시작하는 스타트업이니까 단순히 뭐 좋은 글이 있어요만 가지고는, 여기도 사실 좋은 글이 너무 많잖아요, 하다못해. 그래서 주목을 끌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하루에 하나만 발행을 하고 그다음에 오늘이 지나면 아예 읽지 못하게 해버리자라는 거를
This love is taking over me.
어떻게 보면 재밌고 성장을 원하는 분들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소비하는 것들을 공부하는
I've been around the world, would never find a girl like you. And I might just be the one for you.
그래요.
And I can't be too far away from you.
읽는 거에는 저희가 어쨌든
And don't make me have to search for your love, for your love.
좀 해보러 롱블랙 컨텐츠를 얘기하고 지난 색상이나 굉장히 좀 파격적이거든요. 조금 더 얘기하고 싶은 분들이 이렇게 넘어오셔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노트 뒷얘기도 좀 하고, 그다음에 뭐 또 가끔씩 뭐 저희가 작년에 하이브 컨텐츠를 냈었는데 위버스, 근데 위버스 대표님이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잘 읽었다고 본인이 남겨주시기도 하고, 저도 동영상은 보지만 그 동영상을 엔터로 보면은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뭔가 공부해야지라고 생각했을 때 동영상은 별로 남는 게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헤비한 컨텐츠 소비자지만, 그래서 이런 논리를 어떻게 좀 해석할까라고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소위 얘기하는 뭐 유튜브의 크리에이터들, 뭐 조승현 씨나 혹은 뭐 세바시나 아니면 이 가운데 있는 테드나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쳐봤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그러면 거의 대부분 15분에서 20분 정도 되는데, 글자 수로 따지면은 뭐 7,000자에서 8,000자 정도? 근데 롱블랙도 한 8,000, 이제 지금은 조금 늘어나고 있는데 8,000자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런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거는 저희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한 8만 자, 10만 자를 취재를 해서 거기서 계속 걷어내고 걷어내고 요약해서 이제 8,000자로 압축을 하는 거고, 이 영상의 7,000자는 뭐 안녕하세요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약간 설거운 잡담들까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정말 내가 뭔가를 배우고 공부하고 구조화된 지식을 습득하고 싶다면 여전히 텍스트가 더 유리하다. 실제로 소비하는 시간도 더 짧다.
Yeah, it's alright.
그런
Yeah, what I'm supposed to do. I can't get over
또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서울이나
I did just what they told me to,
오늘 못 들어오면
but I just think it's overdue.
시간이 조금 멀어요.
Me and you.
그리고 약간 사람들을 잘 자극, 되게 재밌게 해서 끌어들여도 결국엔 컨텐츠가 안 좋으면 몇 번 읽다 보면 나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컨텐츠 제작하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재밌으면 꼭 누구한테 공유하고 싶거든요. 특히 책은 그런 것 같아요. 책이나 뭐
Upside down, you got me inside out, inside out. You got me right where you want me.
커플이 좋았다가 안
It's what I want it, alright. Yeah, it's alright. Yeah, you got me upside down, upside down. You got me inside out, inside out. You got me right where you want me. It's what I want it, alright. Yeah, it's alright. Yeah.